For the vast majority of people, they're not addicted. What they are is distracted. So the way the brain gets us to act is by creating this itch, this desire, this lusting, this craving. So checking email when you're supposed to be working on that big sales presentation, that's a distraction. Oh my God, I'm feeling stressed. Escape, escape, stop feeling stressed, stop feeling anxious. No, lean into the anxiety, lean into the discomfort.
How can we use our negative emotions, our discomforts, to move us towards traction?
This is what we see among high performers.
Nir Eyal. Nir Eyal. Author, speaker, and
니르 이얄은 사용자 경험과 행동경제학 그리고 신경과학을 아우르는 행동 디자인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입니다. 그는 두 개의 tech 기업을 창업하고 성공적으로 매각했으며 이 과정에서 소비자의 행동을 기업의 제품 및 서비스로 유도하는 방법의 중요성을 느끼고 다년간 이를 연구해 저서 훅을 발표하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의 최신작인 초집중은 정보의 과부하가 만연한 디지털 시대에서도 우리의 행동을 특정한 방식으로 유도해서 초집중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에 따르면 집중력 부족의 진짜 문제는 스마트폰, 쇼츠 등의 외부 기기가 아닌 딴짓을 통제하지 못하는 우리 내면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 내면에서 느끼는 불편함 때문에 딴짓이라는 행동을 선택하고 그 결과로 해야 할 일에 집중하지 못하는 집중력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데, 우리가 이 불편함이라는 감정을 인지하고 이를 올바르게 뇌에 연결시키면 우리는 딴짓을 멈추고 해야 할 일에 초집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그의 주장과 그 방법론에 대해 지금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소셜미디어, 쇼츠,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뉴스 기사 등등 현대 IT 기술이 만들어낸 결과물들이 우리의 집중력을 흐트려 놓는다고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를 홀린다고 손가락질 당한 것은 현대 IT 기술의 집합체인 스마트폰이 처음은 아닙니다. 텔레비전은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부터 바보상자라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 전에는 전화, 만화책, 라디오가 그랬으며 심지어는 글도 학습자의 영혼에 망각을 심는다고 소크라테스에게 욕을 먹었습니다. 우리의 주의를 분산시키는 것은 어느 시대에나 존재해왔고 지금도 존재하고 앞으로도 새로운 형태로 태어날 것입니다. 물론 스마트폰은 과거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에게 딴짓을 하기 쉬운 환경을 제공해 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를 외부적 요인으로만 두고 스마트폰을 없애는 등의 과격한 조치를 취하기는 힘듭니다. 주변 사람들과 연락도 해야 하고 일도 해야 하는 등의 현실을 고려했을 때 이러한 과격한 조치는 현실성이 떨어집니다. 니르 이얄은 이러한 외부적 요인들은 우리의 집중력을 흐트리는 근본 원인이 아닌 근접 원인이라고 합니다. 집중력 상실에 대한 비난의 화살을 스마트폰과 같은 근접 원인이 아닌 근본 원인에 돌려야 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해야 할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굳이 지금 안 해도 되는 딴짓을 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의 내면에서 시작되는 불편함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불편함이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의 근본적인 동기이고, 불편함에서 도피하고 싶은 내면의 욕구가 우리를 행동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밖에 날씨가 추우면 춥다는 불편함을 느끼고 두꺼운 옷을 입을 것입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가면 덥다는 불편함을 느끼고 옷을 다시 벗을 것입니다. 배고프면 공복감이라는 불편함에 음식을 먹을 것이고, 또 너무 많이 먹으면 과식이라는 불편함에 먹는 것을 멈출 것입니다. 생리학적으로 우리는 항상 불편함을 느끼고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행동을 취합니다. 이를 심리학적 감각에 적용하면 외로움이라는 불편한 감정이 들 때 인스타그램을 보고, 불확실하다는 불편한 감정이 들 때 구글을 검색하며, 지루하다는 불편한 감정이 들 때 뉴스를 확인하거나 게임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집중하지 못하고 딴짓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여러 동기에서 비롯된 심리적 불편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러한 불편함을 느끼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기나긴 진화 과정에서 우리 뇌가 거의 항상 불만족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끊임없이 요동치지 않고 현재 주어진 것에 만족했다면 인류는 지금의 발전을 이루지 못하고 멸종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만족은 인류의 번영을 이끄는 긍정적인 원동력인 동시에 만족할 줄 모르는 부정적인 측면도 지닌 복합적인 감정입니다. 이 불편함과 불만족이라는 감정 상태에서 벗어나기 힘들다는 것을 인정하면 그 다음으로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은 불편함이라는 내면의 신호를 우리 뇌에 올바르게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이를 올바르게 연결하는 것이 우리가 초집중을 할 수 있게 되는 첫 단계입니다. 불편함을 뇌에 가장 잘못 연결하는 방법은 딴짓을 하고 싶다는 충동을 무조건 억제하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부작용 사례로 북극곰 실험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사회심리학자 데니얼 웨그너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5분 동안 북극곰을 생각하지 말라는 지시를 받은 참가자들은 평균적으로 1분에 한 번씩 북극곰을 생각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욕망을 거부하려 들면 도리어 욕망을 되새기다가 결국 항복하는 악순환에 빠지고 이로 인해 원치 않는 행동을 저지르기 쉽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딴짓을 하고 싶다는 내면의 충동을 무조건 억제하는 게 아니라 이를 올바르게 다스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내면의 충동을 올바르게 다스릴 수 있을까요? 핵심은 내면의 충동을 재해석하는 것인데 다음 네 가지 단계를 실행하면 됩니다. 집중해야 하는데 딴짓을 하고 싶을 땐 왜 딴짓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내면의 진짜 이유를 찾아야 합니다. 니르이얄의 경우 글을 쓰다 보면 자꾸만 뭔가를 검색하고 싶어지는데 이를 자료조사를 위한 것이라고 둘러댔지만 내면의 진짜 이유를 파악해보니 글 쓰는 게 힘들어서 피하고 싶어서 그랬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사람들은 외부 계기는 잘 찾지만 내부 계기를 찾으려면 시간이 걸리고 시행착오를 거쳐야 합니다. 딴짓을 하고 싶은 내면의 진짜 이유를 파악했다면 다음 단계는 그 계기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때 딴짓에 굴복했든 하지 않았든 상관없이 그 계기를 기록합니다. 몇 시에 무엇을 하고 있던 중 딴짓을 유발하는 내부 계기를 인지했고 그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를 적는 것입니다. 이때 되도록 그 행동을 눈치채는 즉시 기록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당시의 느낌을 기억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의 핵심은 자기 자신을 관찰하면서 충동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나는 가슴이 답답한데 또 스마트폰으로 손이 가고 있다 라는 식으로 말이죠. 문제가 되는 행동을 포착하는 능력이 좋아지면 그걸 다스리는 능력도 차차 좋아질 것입니다. 그러면 불안감이 사라지고 그런 생각이 약해지거나 다른 생각으로 대체되는 효과를 경험할 것입니다. 니르이얄은 딴짓 추적표를 만들었는데 해당 링크는 설명란에 정리해두겠습니다. 이어서 감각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딴짓을 하기 전에 손가락이 실룩거리진 않는지와 같은 우리가 느끼는 충동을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그 느낌을 충분히 관찰해야 합니다. 금연 연구에서 비슷한 기법을 도입했더니 자신의 갈망을 인정하고 탐색하는 법을 배운 참가자의 금연 성공률이 미국 폐건강협회에서 가장 성적이 좋았던 금연 프로그램 성공률보다 배로 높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충동을 줄이는 방법 중 하나로 시냇물 위에 낙엽 기법을 추천합니다. 물 위에 떠있는 낙엽을 생각하고 낙엽 한 장 한 장에 마음속 생각을 하나씩 얹는 것입니다. 과거의 기억일 수도 있고 어떤 단어나 걱정거리, 이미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얹은 낙엽이 빙글빙글 돌면서 떠내려가는 것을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 방법에 익숙해지면 내면의 충동으로부터 거리를 둘 수 있게 되고 그 결과로 내면의 충동이 더 이상 나를 지배하거나 통제하지 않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넘이점은 일상에서 이것이 저것으로 전환되는 순간을 뜻합니다. 인터넷 탭을 열었는데 로딩 시간이 길어서 또 다른 사이트를 연 적이 있나요? 회의가 끝나고 이동하는 중에 SNS를 보다가 자리로 돌아와서까지 SNS를 본 적도 있나요? 모두 그 자체로는 잘못된 행동이 아니지만 문제는 그럴 때 우리가 처음에는 잠깐만 해야지 생각하고 이후로도 계속 딴짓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니르이얄은 이런 딴짓의 함정을 피하는 데는 10분 원칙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답답함이나 무료함을 달랠 방법이 생각나지 않아서 그냥 폰을 보고 싶을 때 나 자신에게 그렇게 해도 되지만 지금 당장 하지는 말고 딱 10분만 기다렸다가 하자고 되뇌이는 것입니다. 글을 쓰다가 검색을 하고 싶을 때, 심심해서 몸에 안 좋은 걸 먹고 싶을 때, 피곤해서 자야 하는데 넷플릭스에서 드라마 한 편만 더 보고 싶을 때처럼 딴짓을 하고 싶을 때 이 기법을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행동심리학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대부분의 충동은 일시적이며 시간이 지나면서 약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10분간 기다리는 사이에 대부분의 충동은 사그라들 것입니다. 내면의 충동을 올바르게 다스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 그 다음 단계로 집중해야 하는 일을 재해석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일에 집중을 못하고 딴짓을 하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는 그 일이 하기 싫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일을 힘들고 재미없는 일이 아닌 재미있고 하고 싶은 일로 재해석하면 불편함이라는 내면의 감정을 최소화하고 본 일에 초집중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미없게 느껴지는 일을 어떻게 재미있는 일로 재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쇼츠나 인스타그램 같은 미디어에 빠져드는 신경학적 특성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의 핵심 요소 중 하나는 손짓 한 번으로 끊임없는 새로움을 쏟아내서 우리가 그것에서 빠져나오기 힘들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새로움인데 우리는 집중해야 하는 과업에서 새로움을 찾아 이를 재미있는 일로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새로움은 과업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배우는 것이 될 수도 있고 과업을 처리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가정을 위해 가장 귀찮게 여겨지는 일 중 하나인 청소를 예로 들겠습니다. 다양한 청소 방법을 공부해보며 몰랐던 것들을 새롭게 배워보고 집에 있는 청소 도구로 할 수 있는 일, 없는 일을 구분하고 이에 따르는 제약사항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그 제약으로 인해 도전해볼 수 있는 가상의 놀이터를 만드는 것입니다. 제약 속에서 과업을 수행하는 것은 창조력을 발휘하고 재미를 느끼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청소 동선을 최적화하거나 자신의 최단 기록을 경신하는 것도 가상의 놀이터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청소를 예로 들었지만 사람들은 남들이 보일 때 전혀 재미가 없을 것 같은 일에서 재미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승차감의 미묘한 차이를 잡겠다고 틈만 나면 차를 만지는 자동차 광이 있는가 하면 자기가 아는 모든 사람에게 스웨터와 목도리를 떠주는 뜨개질 마니아도 존재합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특정 무언가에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가변성을 발견하는 것도 재미의 요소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니르이얄은 이 방법을 자신의 본업인 집필에도 적용하는데 글을 쓸 때 의도적으로 집필 과정에서 미스터리를 찾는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질문을 떠올리고 여러 문제들에 대한 새로운 해법을 찾는 것도 글 쓰는 과정에 포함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재미를 찾고 난 뒤로는 집필 과정에서 딴짓을 하는 빈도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주의를 분산시키는 것은 어느 시대에나 존재해왔고 지금도 존재하고 앞으로도 새로운 형태로 태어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요인들을 잘 통제하고 내면의 불편함을 잘 다스리는 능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시청자분들의 삶의 영역에서 초집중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댓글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